안녕하십니까, 수원 미니 이수연입니다. 오랜만에 출고 영상을 이제 찍게 됐어요. 날씨가 다음 주부터는 추워진다고 하는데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옷 좀 따뜻하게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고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이 고객님은 네이버 예약, 저희가 네이버 미니 수원 오토월드 전시장이라고 치시면 네이버 예약을 이제 하실 수 있게 프로필이 영업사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거 이제 예약을 통해서 인연이 되게 됐고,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사모님 차량을 보러 오셨고 중고차랑도 비교를 원래 하셨거든요. 근데 어쨌든 신차가 이달 파이브 도어 이제 클래식 모델을 선택을 해주셨는데 모델 자체가 프로모션이 요즘 계속 좋다 보니까 뭐 무이자나 이런 거 받으시면은 어떻게 보면은 중고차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리스로 진행을 하셨어요. 차량을 원체 좀 자주 바꾸시기도 하시고 초기 비용 내시는 걸 좀 싫어하시기 때문에 리스로 약간 이용료 개념으로 이번에 구매를 하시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출고 차량입니다. 파이브 도어 클래식 멜팅 실버 컬러이고요. 이제 멜팅 실버 컬러는 클래식이 루프가 이제 화이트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무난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를 해주시고, 실버 컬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리면에서 좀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멜팅 실버 컬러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선물 먼저 한번 챙겨볼게요. 이번 달 리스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씩 육 개월간 육십만 원 월납 지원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리고 스마일 이제 상품 사용을 해주시면은 풀 케어 서비스라는 것도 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뭐 전면 유리라든가 바디 스크래치 이런 것들을 이제 보-, 보상 받으실 수 있는 프로그램도 받으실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좋고, 잔가 지원이 들어가면서 월납입료가 좀 더 저렴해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리어랑 그리고 선물 세트 이것도 짠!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리고 번호판 아까 확인하긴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팔 칠 오 육.
이게 혹시 번호판 잘못 달아서 나가면 진짜 사고거든요. 어, 사대번호 진짜 잘 확인해야 돼요. 특히 지금 아직 월초인데, 아, 월초는 아니고 이제 중순 정도 되는데 출고차들이 많을 때는 똑같은 색상의 이제 같은 트림의 모델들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차대 바꿔서 나가면은 진짜 큰일입니다. 사대번호 꼭 확인해야 되고, 번호판도 배 했고, 안테나 끝! 출고 준비 굉장히 빨리 끝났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의 출고 차량 파이브 도어 클래식 출고 준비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따가 저녁 일곱 시 반 정도 집으로 가져다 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캐리어 띄워가지고 집으로 이제 갈 예정이고요. 일단 캐리어 실은 거나 이런 것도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